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백십사 번째 컨텐츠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글자인데요. 네, 이 글자 자체로는 자주 쓰이지는 않습니다만 구성 요소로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략본 영상이기 때문에 짧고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글자는 깜짝 놀랄 악자입니다. 뭐 쓰기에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에 아홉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재밌는 게 이 부르짖을 환자, 지난번에 잠깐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글자하고 어조사 우자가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왜 깜짝 놀라다의 뜻이 되어 있을까요? 원래 이 글자는 네, 시끄럽게 떠들다의 뜻입니다. 하소연하고. 그래서 환자의 예, 뜻이 여기에 담겨 있고 이 글자가 거스를 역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거스를 역자가 소리의 예, 그 부분을 담당한다. 그래서 실제로 이 글자도 네, 아이고 제가 잘못 썼네요. 이 글자도 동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잘못 썼네요. 이렇게 네, 이 글자도 네, 이 글자와 같은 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시끄럽게 떠드는 것인데 사실 이 글자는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놀랄 악자와 같은 글자로 보셔도 됩니다. 실제로는 말씀언에, 아니, 마음심에 네, 이렇게 악자가 들어가는 것이 놀랄 악자가 되고 있지만 어쨌든 이게 뭔가 사람이 거꾸로 이렇게 되면서 시끄럽게 떠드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떠들고 입이 벌어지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깜짝 놀랄 악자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이 글자, 이 글자, 그리고 아까 거스를 역자가 있는 이 글자, 세 글자가 다 동자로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로는 네, 이 놀랄 악자가 가장 그나마 많이 쓰입니다. 네, 이, 이 글자가 주로 일 급 배정되어 있죠. 놀랄 악자는 재미있게도 우리 발음이 악이고 중국어 발음은 으어입니다. 뭔가 놀라서 깜짝 놀라서 입이 예, 턱이 아래로 벌어지면서 이렇게 놀라는 네, 그런 소리와 모양을 뜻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일본어는 가크 이렇게 되어 있고, 네, 그래서 놀랄 악자는 이 글자와 서로 통한다. 요즘에는 마음심이 들어간 이 글자를 주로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악연, 악시 이런 건 어렵죠. 악립, 깜짝 놀라서 일어선다 이런 것도 어려운데 우리가 경악할 때 예, 이거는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경, 놀랄 경자도 말 마자가 들어가는데 예, 이게 깜짝 놀라서 입이 떡 벌어지는 어떤 그런 예, 소리와 상황을, 모양을 세, 그, 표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경차악, 차자는 또 차자죠. 그 다음에 악연실색, 또 아연실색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악연, 놀라서 하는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표정을, 핏기를 잃었다, 표정을 잃었다 해서 악연실색도 아연실색과 더불어 같이 쓰이는 네, 그런 표현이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일 한자 백십사 번째 컨텐츠는 바로 이 놀라서 소리도 악, 예, 라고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예, 입이 이렇게 두 개나 있죠. 이게 떡 벌어져 가지고 깜짝 놀라는 모습을 나타낸 것인지 뭐 그런 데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글자 놀랄 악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일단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